정답은 일이 정답입니다. 일. 이십 번의 정답은 일. 자, 함수 에프엑스는 로그 a의 십분의 x 로그 a의 사분의 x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 되도록 하는 모든 상수 a의 곱을 구하여라. 단 a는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다. 자, 주어진 로그 함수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 될 때의 a를 구해서 곱하래. 자, 일단 주어진 로그 함수를 싹 보니까 뭐야? 진수 나눠져 있으니까 얘 우리 로그끼리의 뺄셈으로 이렇게 쓸 수 있고, 마찬가지로 얘도 로그 a의 x 마이너스 로그 a의 사로 쓸 수 있지. 자, 그 다음 얘를 전개해서 생각을 할 건데, 일단 로그 a의 x가 반복이니까 우리가 이 로그 a의 x를 t로 치환을 해줄 거야. 그럼 주어진 식은 에프티는 t 마이너스 로그 a의 십, t 마이너스 로그 a의 사가 될 거고, 얘 전개해주면 얘네들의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될 건데, 이 값 또한 너무 복잡하니까 쓰기 얘도 알파 베타로 치환을 해서 생각을 할 거야. 이해돼? 어. 그래서 알파를 로그 a의 십, 베타를 로그 a의 사로 치환을 싹 해주면 간단하게 얘는 t 마이너스 알파 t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지. 그리고 또 치환한 다음에 우리가 또 생각을 해줘야 되는 게 치환한 문자의 범위를 꼭 생각해야 돼. 치환한 문자의 범위. 그러면 로그 a의 x를 t로 치환했으니까 이 t의 범위는 모든 실수다라는 거 알겠어? 모든 실수. a가 일보다 크면 증가하니까 음수부터 양수까지 다 되고 감소하니까 다 되는 거지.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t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얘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 되는 a의 곱을 구하라 이 말인 거지. 자, 그러면 얘 전개해주면 얘 t제곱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 t에 더하기 알파 베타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t가 모든 실수니까 모든 실수고 이 차 함수야. 그럼 이 이 차 함수는 어디서 최소값 가져? 꼭지점에서 갖는다라는 거 알 수 있지? 맞니? 어. 그래서 얘의 꼭지점 찾아보면 t제곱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 t의 반의 제곱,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그럼 요렇게 세 개 가지고 완전 제곱식 만드니까 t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전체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 그래서 요 에프티는 t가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일 때 그때의 최소값 마이너스 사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를 갖는다라는 거야. 최소값.
그랬을 때 이 최소값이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 되는 모든 상수 a의 곱을 구하라 이 말인 거지. 그래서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다 라고 식 세우고 양쪽에 마이너스 곱한 다음에 사로 통분해주면 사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는 십육분의 일이다 라는 게 되고, 왼쪽은 사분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전체의 제곱이 십육분의 일이다 라는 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뿔마 이분의 일이다 라는 게 나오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플러스 이분의 일일 때랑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로 나눠서 a 값을 찾아주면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어? 어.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이분의 일일 때, 그러면 알파가 로그 a의 십 마이너스 로그 a의 사. 그럼 얘가 로그 a의 사분의 십이 되면서 얘가 이분의 일이 되는 a. a의 이분의 일 제곱은 사분의 십, 이분의 오다. 그럼 a는 양변 제곱해서 사분의 이십오다 라는 게 되겠죠? 두 번째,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그럼 마찬가지로 알파 마이너스 베타면 로그 a의 사분의 십 이렇게 될 거고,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 이분의 오 되면서 a는 마이너스 이 제곱 해주면 이십오분의 사다. 되니? 그래서 모든 a 값의 곱 일이다 라는 게 되겠지. 역수관계니까. 응. 이해 안 되는 부분 질문하세요.